오! 씨, 걸렸어. 와, 걸렸어. 아씨, 이에스피잖아. 여기서 나를 알 수가 없단 말이야. 자, 여기서 바로 줌 들어갑니다. 짜잔. 바로 나왔죠? 그리고 여기서 이거 가는, 움직이는 방향으로 바로 에임 따라가죠? 핵쟁이 진짜, 아, 너무 싫다. 일단 스콜피온을 찾아야 돼. 스콜피온 자체가 많이 안 나오긴 하는데 어차피 뭐 권총이랑 석궁이니까 스콜피온 없으면은 권총 아무거나 잡고 하죠 뭐. 이거 혹시 만약에 석궁이 안 나오면은 권총만으로도 혹시 가능합니까? 예, 석궁이 나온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권총 치킨 해봐야죠. 예, 해봐야죠 뭐. 또 스콜피온 나왔어.
오케이.
이러면 또 전투로 올라가죠. 탑 텐까지 진짜 꾸역꾸역 어떻게든 들어가기만 하면은 기회는 나오거든요. 진짜 전판 핵 아니었으면은 좀 할만했을 것 같은데, 아, 그 이상한 핵쟁이 때문에 일단은 석궁은 이제 못 구한다고 생각을 해야 되고, 초반에 파밍 못하면은 거의 못 구한다 생각해야 되거든요. 스콜피온 하나로만 헤쳐나가야 됩니다. 그리고 수류탄이 없어요. 연막 하나밖에 없고 총체적 난국이죠. 어떻게든 치코리타를 하든 존버를 하든 한 친구 잡아내야 됩니다.
Five minutes later.
이거 중요합니다. 여기 자기장 만약에 반대쪽으로 튀면은 이 친구 차 타고 나갈 거거든요. 어, 자기장 너무 <laughs> 좋아졌는데. 계속 있어, 계속 있어, 계속 있자. 일단은 여기 능선에, 능선에 하나 있고, 여기 집에 하나 있고, 일단 두 명 파악됐습니다. 열일곱 명 남았네. <laughs> 골치 아프겠는데 이러면. <laughs> 야, 엉, 이걸 잡네.
자, 매콤함 한번 보여줬다. 이거 개 빨리 도망가야 됩니다. 아! 하지마! 어디로 나올, 어디로 나올 거야?
이것은 수류탄이요!
일단 뒤에 껄끄러운 친구 끊었습니다. 아, 자기장. 한 번만 줘, 제발. 탑 텐까지 들어왔어. 와, 이걸 탑 텐까지?
이것은 수류탄이요! 이것은 수류탄이요!
어, 제발. 와, 집안에 하나. 저기, 저기 하나 있죠? 어, 뒤에서 죽었어. 저 친구가 절로 빠지네요. 여기 하나, 둘, 셋, 끝. 위치 파악은 다 됐어. 위치 파악은 다 됐는데 내가 할 게 없어. 오케이. 쟤네들끼리 싸워줘야 돼.
아! 제발 해줘. 네가 해줘야 돼. 뜨겁죠, 뜨겁죠? 아 뜨거, 아 뜨거, 아 뜨거? 헤이. 자, 이거 뜨겁거든요? 뜨겁거든요? 아, 아, 이거 지금 먹었어. <laughs> 야, 심지어 오 킬 치킨이야.
이걸?
Here we go.
I'm invincible. Nobody gonna bring me down.